어, 제가 모니터하는 그 텔레비전에 나오는 어, 일종의 연속되는 시리즈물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어, 그 중에 가수들이 나와서 자기의 어, 노래를 하거나 다른 사람의 노래를 하는 일종의 경연 프로그램인데, 자기 이름으로 노래하지 않고 어, 나는 몇 호 가수입니다. 나는 뭐 칠 호 가수입니다. 어, 나는 십일 호 가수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감춘 채로 이제 경연하는 어, 싱 어게인이라는 어, 벌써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이 프로그램은 이름을 감춘 채로 새롭게 일종의 노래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준다는 의미로 어, 그렇게 시작된 프로그램인데요. 어, 이곳에서 이제 많은 가수들이 노래할 기회를 얻고 또 유명해진 유명 인사도 배출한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자기를 표현하는, 어, 자기의 이름을 얘기하지 못하고 칠 호 가수는 예를 들어 나는 얼굴 없는 가수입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어, 나는, 어, 일 등을 해본 적이 있는 가수입니다. 어, 나는 좀 억울하게, 어, 기회를 빼앗긴 가수입니다. 자기의 가수 인생에서, 어, 자기의 가수 인생을 어떻게 정의하는가를 사실은 잘 볼 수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이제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경연에, 어, 일종의 점점 점점, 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절반씩 떨어져 나가는데요. 어, 떨어져 나가면 자기 이름을 공개할 수 있습니다. 나는 가수 이 누구입니다. 나는 가수 김 누구누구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가수로서 누구라고 얘기한 것과 또 자기 이름을 얘기하면서, 어, 아주 최선을 다해서 이제 노래하죠. 대부분 이제 가수로 데뷔를 한 사람들이고 이미, 어, 알려진 노래가 한 곡 정도, 한두 곡 있는 분들도 있고, 또 음반을 냈지만 또 노래를, 어, 했지만 잘 알려지지 않아서 사실은 기회를 좀 얻기 위해서 나온 분들이 부르기 때문에, 어, 그분들이 굉장히 절실하게 노래를 불러서 저는 좀 안쓰러운 마음으로 그 지나간 중에서 화제가 된 분들의 노래를 다시 이렇게 돌려듣고 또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보기도 합니다. 심사위원으로 나와 있는 분들 중에서 이제 나이 든 분들도 있지만 젊은 가수들이, 어, 네 명 정도 앉아 있는데요. 어, 그분들하고 같이 음악 활동을 시작한 일종의 친구들이 다시 거기 나와서, 어, 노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심사를 하는 사람이나 거기서 노래를 하는 사람이 아주 특별한 감정이 있겠죠. 대부분은 좀 안쓰럽고 또 처량하고 때로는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잔인한 것을 보면서, 어, 산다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는 프로그램이기도, 어, 합니다. 중요한 건 거기 나와서 뭐 일 등을 하든 이 등을 하든 다시, 어, 어떤 경연 프로그램의 우승자로 기회를 얻지 못하는 사람이 또 대부분이라는 거죠.
대부분이지만 그 중에서 이 프로그램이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은 가수로 사는 이유를 깨닫게 하는 어, 그러한 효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그 프로그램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든, 아, 내가 이래서 어, 노래하는 가수가 되었구나, 이걸 깨달은 사람들은 나는 가수 누구입니다를 얘기할 때 굉장히 좀 확신 있게 가수 얘기를 다시 갈 수 있는, 말하자면 힘을 얻는 것을 어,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로 사는 것도 어, 비슷한 어, 그러한 과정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이 이제 어떤 의미를 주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알지 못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내게 되는데, 이런 절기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보게 하는 이런 어떤 특별한 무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몇 가지 질문을 계속 드릴 텐데, 여러분들은 이 한 주간 동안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시고, 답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왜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셨는지, 나는 또 그리스도인으로 어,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다음에 금년 한 해 동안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 가수를 만드는 프로그램에서 나는 어떤 어떤 가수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당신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그럴 때 우리도 어, 대답할 수 어, 있어야 하고 또 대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해서 어, 저희가 지금 저희의 믿음을 되돌아보고 있는데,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리스도를 자기 인생에 있어서 인도자로, 우리가 지금 찬양한 곡처럼 인도자로, 목자로, 주님으로 영접하고 고백하면 그 사람은 이 땅에서 특별한 존재로 변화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히브리서는 어떤 특별한 마음을 갖게 되는가 하면 두 가지 얘기하죠. 나는 외국인입니다. 또 하나는 나는 나그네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말하자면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한 백여 명의 가수들이 자기를 각각 다르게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히브리서에 등장하는 일 세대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뭐 아브라함이나 그 동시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갔다는 거죠. 십삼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그리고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아브라함과 같은 세대를 살아갔던 이분들이 나는 외국인과 같이 살아갑니다. 나는 나그네로 이 땅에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거죠.
왜 이분들이 외국인으로 살았다고 고백했을까 하는 것을 저희가 시대적인 배경에 따라 설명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외국인으로 번역된 단어는 어, 낯선 사람이라는 일차적인 뜻을 갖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외국 사람은 낯선 사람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 한국 사람이 아니고 서양이나 아니면 뭐 다른 곳에서 다른 대륙에서 외국인이 오면 우리가 금세 구분하죠. 왜냐하면 외모가 다르고 쓰는 말이 다르고 사실은 옷도 다릅니다. 그게 낯선 거죠. 낯선다는 것은 익숙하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에 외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지만 어, 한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뭐 예를 들어 칠십 년대로 돌아간다든지 올림픽 이전에 팔십 년대로 돌아가면 뭐 외국 사람을 보는 게 그렇게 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 사람들은 낯선 사람이고 낯설다는 것은 친밀하지 않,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적대시하죠. 적으로 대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으로 산다는 것은 낯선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 마을이나 아니면 그 도시, 국가 안에서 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으로 사는 것은 언제나 위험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낯설기 때문에 공격당하고 낯설기 때문에 배척당하고 낯설기 때문에 소외당하는, 따돌림 당하는 일들을 그들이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서 눈물 지을 때마다 또 서러움이 있을 때마다 혹은 똑같은 상황인데 기회를 받지 못해서 일종의 타향살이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의 기본적인 특징은 조금 내가 언제 조국에 돌아갈까, 고국으로 돌아갈까, 내가 태어난 땅으로 돌아가는 것을 기대하는 것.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첫째 외국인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비슷한 의미에서인데 나그네라고 또 자기들을 이해합니다. 난 나그네로 살아갑니다. 외국인은 비교적 장기간 어, 그 외국에 나와 있다면 나그네는 비교적 단기간 나가 있죠. 그 나그네는 뭐 여행객으로 이해해서 봐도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직장에 다니는데 직장에서 수출을 많이 하는 기업이고 또 공장이 세계 곳곳에 있어서 그 공장을 관리하거나 또 제품을 관리하기 위해서 직원들을 정말 많이 파견하죠. 우리 교회에서도 젊은 가정들이 매년 그렇게 외국에 주재원으로 나갑니다. 그럼 나가서 한두 달 있다 오는 게 아니죠. 짧으면 삼, 사 년, 뭐 또 길으면 뭐 십 년씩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외국인으로 나가면 긴 시간 머물지만 나그네는 비교적 짧은 시간 머무는데 나그네도 같은 민족이고 또 같은 국적을 가지고 있어도 도시가 다르기 때문에 나그네 삶도 타향살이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그네로 오랫동안 있으면, 여행을 오래 하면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죠.
그래서 외국인과 나그네에 대해서 몇 가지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외국인이든 나그네든 지금 있는 그곳이 자기들의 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언젠가 돌아갈 집을 그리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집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본향이라고 표현합니다. 외국인으로 나그네로 살아가는 그들이 마음속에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그리워했다는 거죠. 본향을 아주 마음속에 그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과 나그네는 거기에 영원히 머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떠날 것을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있어서 마치 그리스도인이 이 땅 가운데 영원히 머물지 않고, 이 땅에 말하자면 그리스도인이 삶을 끝내는 곳이 아니고 내가 떠나온 곳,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삶을 이야기했다는 것이 우리가 오늘 읽은 히브리서의 아주 기본적인 주제이기도 하고 또 어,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므로 일차적으로는 사람들이 자기 고향을 생각했지만 아브라함이나 아니면 그 동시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데 너무 나이 들어 있습니다. 고향으로 들어가기엔 나이가 너무 들어서 여기서 삶을 마감하고 묻혀야 됩니다. 그때 이들의 마음 가운데 새로운 이해가 자리 잡기 시작했는데, 그것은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으로서의 의미가 아니고 내 생명의 근원이요 영혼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본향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이 땅 가운데 머물러 있지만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본향으로 돌아갈 존재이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 것이 지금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주는 아주 귀한 통찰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믿음의 길에 대한 이해이기도 합니다. 신약에도 이런 생각들이 다 녹아져 있는데요. 특별히 바울은 로마 제국 아래 살았기 때문에 로마의 시민권을 얘기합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의 시민권은 로마에서 주는 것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면 그 시대에는, 바울의 시대에는 아주 평온하게 또 잘 살 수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에게 주는 혜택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혜택을 바울은 누리면서 살 수 있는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우리의 시민권, 그리스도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나그네라는 말은 영어로 번역할 때 필그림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여러분이 사전을 찾아보시면 필그림은 첫 번째 단어의 뜻, 어휘가 순례자라는 뜻으로 번역합니다. 근데 순례자 이렇게 해놓고 그 옆에 뭐라고 썼냐면 성지를 참배하는 사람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로 쓰인 영어 단어의 뜻 중에 어떤 뜻이 있냐면 성지순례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신약의 배경 또 예수님의 사역지를 돌아볼 때 성지순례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 성지순례할 때 순례가 필그림이라는 단어를 우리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또 종교개혁지도 저희들이 방문하게 되는데요. 뭐 루터, 맞아요, 독일의 지금 옛날 동독 지역을 우리가 종교개혁지로 보고 또 스위스도 가보고 그래서 루터나 아니면 쯔빙글리나 또 깔뱅의 유적지들을 돌아볼 때 그때도 우리가 성지순례라는 말을 씁니다. 말하자면 나그네로 산다는 건 뭘 얘기하냐면 우리 이 땅에서의 삶이 믿음의 순례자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곧 순례자로 사는 것이다. 이 점을 아주 분명히 한다는 것을 먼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믿음을 따라서 이렇게 순례의 길에 나선 신앙의 선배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하면 십삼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순례자들은 어떻게 사냐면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믿음으로 죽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이 순례의 길도 바로 이 믿음의 순례자의 길을 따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믿음으로 죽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누군가 우리한테 물어볼 수 있죠. 어, 당신은 어떤 인생을 사십니까? 그럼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어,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마치 어, 성지 순례를 나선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처럼 이 땅의 믿음의 순례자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자기의 삶을 정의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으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성숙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믿음의 순례로 사는 일에는 어, 몇 가지 중요한 어, 원칙들 혹은 또 순례자의 자세가 있습니다. 순례자의 첫 번째 자세는 어떤 자세인가? 십삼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따라갔고 믿음을 따라 살고 믿음을 따라 죽었는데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 하나님이 주신 모든 약속을 받지 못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여러분이 세운 계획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계획이 잘 이루어졌으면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여러분이 일월 일일 새해 예배를 드리고 뭐 한 주간 믿음으로 결단하고 우리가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어떤 어, 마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어, 금년에는 이 일들을 행하시겠구나.
여러분이 그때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또 그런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어, 지금 십일월이 돼서 보면 그것들이 이루어진 것도 있고 또 진행 중인 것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갖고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하는 점들을 좀 이 관점에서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믿음을 따라 살고 믿음을 따라 죽은 아브라함과 같은 우리가 일 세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살아있을 때 약속을 다 받지 못하고 죽었다고 표현합니다. 이 점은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 기간에 따라 혹은 또 약속한 사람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눈앞에서 보여질 때가 있지만 많은 약속들은 사실은 내가 믿음의 순례를 가는 동안에 이 땅에서의 죽음 이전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아들을 주시는 것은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외의 약속들, 예를 들면 아브라함의 그 자손들을 통해서 밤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이 땅의 자손들이 흥왕하리라는 약속은 죽음 이전에 볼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 약속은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여러분이 한 해를 돌아볼 때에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여러 가지 것들을 뭐 돌아보시고 또 메모하시고 감상어들을 펼쳐놓으신 다음에 이것들을 잘 구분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선한 것이고 또 그 약속이 주어진 것이면 우리 때 우리의 죽음 이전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고, 자녀들 때 일하지 않은 장기적인 것이라면 자녀들의 자녀, 자손들 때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아주 분명한 기대가 있어야 합니다. 그 기대가 우리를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구월과 시월에 한 해를 돌아보기 위해서 우리에겐 두 가지 정도 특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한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한계를 아주 어, 지혜롭게 우리의 상황 속에서 믿음의 길에서 다루시기 때문에 한계를 우리가 인정하고 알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계가 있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하나는 우리의 감정 가운데 지나친 과거에 대한 어떤 미련, 그것 때문에 후회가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후회를 다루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때 그럴 걸, 벌써 한 해가 지나갔잖아요. 아, 미리 이렇게 해볼 걸, 이때는 이렇게 결정할 걸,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후회가 여러분의 믿음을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계가 있는 것, 후회의 감정이 있는 것을 생각하시고 한 해를 한번 이렇게 잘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한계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한계를 아마 지혜롭게 다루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붙잡혀서 또 과거로 자꾸 눈길을 돌려서 어, 과거로 인한 후회의 감정으로 어려워하는 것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 부분도 잘 다루셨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감사라는 것이 여러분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주시든지 어떤 뭐 계시, 나타내심을 주시든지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이 내 뜻대로, 내, 내가 원하는 때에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이루어졌다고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는 지나간 열한 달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동행의 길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동행하신 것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된다는 것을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약속이라는 자세로 첫 번째 말씀드렸는데요. 두 번째는 욕심이라는 관점에서 순례자의 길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순례자는 이 순례의 길에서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합니다. 저를 따라서 하실까요? 순례자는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일월부터 십일월 마지막 주까지 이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면 어, 내가 믿음의 순례 가운데 있는 외국인이고 나그네인데 좀 지나친 욕심을 부렸나 부리지 않았나 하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순례 길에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이 열한 달 동안에 다 이루려는 그런 욕심을 좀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혹은 그 욕심을 좀 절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뭐 욕심을 버리는 것은 어렵겠죠. 성경에서도 우리가 욕심으로도 자유로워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분명하게 여러 번 말씀하셨고요. 뭐 우리가 다 아는 일이죠. 그러나 욕심을 모두 다 버릴 수는 없지만 욕심을 좀 지나친 거는 절제할 수는 있습니다. 절제는 조금 줄여놓는 것이고 조금 버리는 것입니다. 어, 앞선 예배에서는 제가 짐 줄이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장기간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짐을 쌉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뭐 이박 삼일의 짧은 출장을 가는 사람과 적어도 삼 주 동안 장기적인 여행을 하는 사람이 짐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항공사가 뭐 이십 킬로그램, 이십삼 킬로그램, 뭐 한 개, 두 개 다 규정하는 짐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짐이 많죠. 출발하는 아침에는 점점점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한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산티아고 순례길에 다녀오신 분들이 십여 년 동안 한국 사회에 너무 많이 늘었는데요. 제 주변에도 매년, 어, 떠나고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정진홍, 언론인 정진홍 씨의 산티아고 길 순례 이야기를, 어, 책으로 소개해 드렸는데, 이분도 처음에 갈 때 짐을 줄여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삼십이 리터짜리 조그만 배낭에 넣었다가 그 다음날 삼십팔 리터로 늘렸다가 늘리다 늘리다 보니까 나중에 사십팔 리터까지 갔습니다. 지금 자료 화면에 보시는 것은 가운데 배낭이 사십팔 리터 배낭인데요. 키로수로 따지면 뭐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사이입니다. 이 배낭을 지고 가서 이분이 한 건 뭐냐면 매일 짐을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순례길에서 누가 그 배낭을 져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은 기록하는 사람이고 또 기자이기도 했고 작가이니까 노트북까지 들고 가서 엄청나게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짐을 줄이는 거는 여행을 가면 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행을 많이 한 사람들은 먼 길을 가려면 짐을 덜어내는 연습을 해야 여행이 행복하다고 얘기합니다. 해보면 압니다. 근데 그냥은 짐을 덜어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 년만, 어, 지나고 나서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일 년 동안 뭐 늘은 짐들 또 산 것들 이거 한번 정리해 보시면, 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정착하고 쌓아놓기 시작하면 짐을 줄이는 게 어렵습니다. 왜 성경이 우리에게 순례의 길이 나그네라고 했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고요. 어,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지나친 욕심이 언제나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례의 길을 떠난다는 것은 욕심을 조금이라도 줄여가면서 짐도 줄이는 것이다 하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자세는 아주 중요한 것인데 저는 이것 때문에 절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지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것, 즉 본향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본향에서의 삶을 이 땅에서 미리 준비해야 한다고 얘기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너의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너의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의 본문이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곳입니다. 여러분에게 다 보물이 있습니다. 이 보물은 내가 제일 소중히 여기는 것이라고 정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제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고 이것들을 쌓아두는 공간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아예 금고를 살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창고를 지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감출 수도 있는데요. 저는 남들이 뭐 가져온 이 조그만 종이 박스를 안 버리고 있다가 박스에다가 다 넣어놓습니다. 제 방에는 박스가 뭐 수십 개 지금도 쌓여 있습니다.
제가 없을 때 너무 지저분하면 어, 누군가 정리하는데 다 버립니다. 박스를 열어보지도 않고 버리더라고요. 저는 하여튼 못 버립니다. 뭐 자료들, 뭐 기록들 이런 게 있는데요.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보물을 이 땅이 소중한 사람은 이 땅에 쌓아둔다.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근데 우리가 절기를 지키면서 생각하는 것은 본향을 소중하게 여기면 본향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 순례자의 자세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추수감사절을 저희가 맞이했는데요. 어, 제가 감사절을 좀 의미 있게 지니기 위해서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어, 첫째는 순례자의 길이 미래에 이루어질 약속이 지금은 미완성이지만 또 내가 살아있을 때는 완성되지 않지만 그 순례의 길을 계속해서 떠나고 걷고 마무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해 이루어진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이루어주신 약속을 찾아서 감사하는 것보다 장차 이루실 약속도 여러분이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장차 이루실 약속을 찾고 그 일을 이루시도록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성숙하는데 아주 큰 단계가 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순례자는 욕심을 절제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그네의 삶을 주셨는데 욕심을 절제하는 건 짐을 좀 줄이는 것입니다. 이 짐을 좀 줄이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내가 욕심을 절제한 것은 어떤 것이었고 욕심을 부린 것은 어떤 것이었나, 이것은 짐의 부피로 늘었는지 줄었는지 평가해 보시면 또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일월부터 십일월까지의 삶을 본향에서의 삶을 잘 준비했는지 한번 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에 여러분의 한 해의 삶을 십일월까지 한번 잘 점검하시고 한번 평가도 해보시고 또 새로운 해를 시작하면서 어, 여러분의 삶이 이기적인 삶에서 좀 더 나누고 베푸는 삶이 되었는지, 물질적 가치에 우리가 붙잡혀 있는 한국 사회에서 정신적이고 영혼의 가치를 좀 더 중시했는지, 어, 또 이 땅 가운데서 뭐 우리가 어떤 업적이나 성취를 남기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는데 사랑을 좀 베풀고 함께 했는지, 어, 이것들을 보시고 늦기 전에 삶의 방식들을 좀 바꾸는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행하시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더 귀한 삶으로 우리의 순례의 길을 인도하시리라, 그렇게 우리가 나눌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 제가 해드렸는데 이 질문을 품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늘 한 주간의 삶을 추수감사절과 연결해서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